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머스크가 지지하고 있는 도지 이슈와 추가로 머스크의 테슬라 관련 전해드릴 중요한 이슈가 나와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도지코인이 카르다노보다 더 많은 잠재적인 응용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고 억만장자 투자자 마크 큐반이 입을 열었습니다. 마크 큐반은 카르다노가 쓰임새가 없다고 비난하며 카르다노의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과 충돌했다가 화해한 경험이 있죠. 마크 큐반은 자신은 블록체인의 거래 건수를 성공의 신호탄으로 평가하는데 카르다노가 아프리카에서 기대했던 것만큼 사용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즉 거래가 보이지 않고 이에 따른 수수료도 없다는 것인데 현재 카르다노는 아프리카에 상당한 역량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그는 카르다노가 좋은 계약을 맺어 훌륭한 애플리케이션들이 카르다노를 기반으로 할 수 있다면서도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추가로 여전히 도지코인이 카르다노보다 잠재적으로 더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네요. 마크 큐반은 미국 농구구단 댈러스 매버릭스 구단주로 도지코인을 입장료와 소품 구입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며 일론 머스크와 함께 대표적인 도지코인 지지자입니다. 다음 이슈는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69억 달러어치 테슬라 주식을 처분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보자면 그는 지난 4월 말 테슬라 주식 440만 주를 처분한 뒤 더 이상 팔지 않는다고 트윗했으나 4개월 만에 추가 매각에 나섰습니다. 머스크는 소셜미디어 트위터 인수를 강제로 해야 하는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주식 처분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머스크가 9일 미국 SEC에 제출한 서류에 따르면 그는 최근 테슬라 주식 792만 주 가량을 처분했습니다. 주당 매각 가격은 900달러 전후이며 총 매각가는 69억 달러입니다. 이날 머스크는 트위터가 인수를 강제할 경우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 테슬라 주식을 팔았다고 트윗했는데, 머스크는 자신의 트위터 인수에 자금을 대기로 했던 투자자들이 이탈하는 상황도 염두에 두어야 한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추가로 그는 테슬라 주식을 급히 처분하는 상황을 피해야 한다고도 트윗했습니다. 한편 머스크는 트위터를 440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했던 제안을 파기한다고 지난달 발표했었죠. 그 이유는 바로 트위터의 가짜 계정 수가 공식 발표치보다 많다는 점인데요. 이에 트위터를 머스크를 상대로 인수계약을 이행하라는 소송을 제기한 상황입니다. 트위터 인수를 하지 않을 경우 테슬라 주식을 다시 매수할 계획이냐는 질문에 머스크는 그렇다라고 트윗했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처분하면서 테슬라의 주가는 전날보다 2.44% 하락한 850달러에 마감했으며, 머스크는 지난 4월 말 트위터 인수자금 마련을 목적으로 테슬라 주식을 처분 40억 달러의 현금을 손에 쥔 뒤 더 이상의 매각은 없다며 시장을 달래기도 했었습니다.
4월 말에 절대 팔지 않겠다던 머스크는 결국 4개월 만에 말을 바꿨는데 만약 트위터를 주당 54.2달러에 매수를 해야 한다면 여전히 20억 달러 정도의 자금이 더 필요하고 51.2달러에 매수를 한다면 break even이 됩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51달러 수준에서 네고를 하여 거래를 마무리 짓지 않을까 싶으면서, 그리고 우리를 그동안 그토록 힘들게 하고 숏셀러들에게 힘이 되어왔던 트위터 overhang이 드디어 끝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지난 8월 5일 테슬라가 크게 하락했을 때 머스크가 팔았을 것이라고 추측은 했는데 그 이후로는 트위터의 진심인 머스크가 돈 구하려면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많이 매도한 것은 맞지만 전체 수량의 고작 3%를 매도한 것이며 여전히 많은 주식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매도한 것은 머스크가 트위터에게 패소했을 때 주식을 정말 급매해야 하고 그렇게 되면 주가 급락은 고작 마이너스 10% 선에서 끝나지 않을 것이며 일론 머스크의 추가 테슬라 주식 매매가 조만간 있을지 여부도 아직까진 불투명한 현재 상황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현 상황이나 정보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